참 예수님. 네, 대부분의 운동 경기가 이제 막 다 뭐 리그전을 하고 교류전을 하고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챔피언 가리게 되고, 이제 그 챔피언이 딱 탄생되는 순간에 경기장에 보면은 막 위에서 꽃가루 떨어지고, 그 다음에 뭐 술 뿌리고, 또 챔피언이 된 사람들은 흰 모자 쓰고 흰 옷 티셔츠 입고 챔피언이 된 그 기쁨을 이제 만끽하는 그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가 확인을 해보지는 않았는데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 저 챔피언을 위해서 우리가 꽃가루 뿌려주고 막 그냥 축하 뭐 던져주고 샴페인 터뜨리고 하는 그런 관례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에 그 백성들이 막 호산나 노래 부르면서 자기 옷 깔아주고 그 다음에 나무가지 들고 막 흔들고 하는 거기서부터 유래된 게 아닐까. 무슨 뜻이냐면은 축하의 마음도 있지만 거기에 뭐 존경하는 그런 마음도 있을 거고요. 예수님께 그 사람들이 자기 겉옷을 벗어서 길을 만들어주고 또 이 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하면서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호산나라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분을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우리의 구원자로 그 신앙 고백하는 그 장면, 그러면서 열렬히 기뻐하고 환호하는 장면이 오늘 전반부에 우리가 이 성지가지를 들고 했던 그 예절입니다. 반면에 이제 미사 부분에 들어가서는 정말 그 똑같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막 아우성 치고 소리 지르면서 어쩌면 한결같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죽이지 못해서 안달이 났던 그런 사람들처럼 돌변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수난복음을 통해서 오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상반된 개념이 두 개가 이렇게 공존하는 게 오늘 전례의 정신입니다. 하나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성지가지를 들고 환호하는 그런 백성들의 모습이고, 또 그리고 똑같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 치며 조롱하고 침뱉고 온갖 수모를 안겨주면서 폭도로 이렇게 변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오늘 우리 성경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열렬히 환호하고 임금으로 모시고 구세주로 모셨던 바로 그 사람들이나 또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치던 사람들 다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돌변하는 두 가지 태도를 지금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배반자 유다, 베드로와 제자들, 사제들과 원로들, 군중과 병사들, 여인들, 바리사이들, 어느 형태로든 우리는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한 사람이 되어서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못 박고 죽음으로 내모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우리들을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침묵으로 인내하시고 묵묵히 아버지가 주신 십자가를 지고 가십니다. 그 인내와 용서, 구원의 십자가를 지고 가심으로써 인간이 다시 하느님과 화해하고 하늘나라의 문이 열리고 부활로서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의 길을 마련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죽었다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그분의 희생 제사가 아버지께 받아들여졌고 당신을 세상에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완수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수난과 또 성지 주일의 정신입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간 동안 성주간, 거룩한 주간을 보냅니다. 1년 중에서 예수님의 그런 가장 소중한 그 소명의 사건들이 있었던 그런 하나하나를 우리가 되짚으면서 오늘날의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점검하는 그런 그 시간을 갖게 됩니다. 특별히 성삼일, 목, 금, 토요일 전례는 1년 중 모든 전례 중에서 또 가톨릭 전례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심오한 우리의 신앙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가 반복하고 회상하고 기념함으로써 우리들의 신앙의 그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한 주간이 되겠습니다. 이 3일의 그런 예절에 여러분 모두 참석하시어 기쁜 부활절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아멘.